안녕하세요, 우아네 아이어. 오늘 제가 짜잔 초코소라빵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우도 지금 같이 집에 있는 상황이라서 우의 울음소리가 좀 들릴 수 있습니다. <laughs> 이봐요, 이봐요, 이봐요. 일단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의사항! 먼저 먹방을 다 이렇게 초코소라빵 다 먹지 않고 반만 먹을게요. 왜냐하면 다 먹으면 돼지가 된답니다. 그래서 조금만 먹을게요. 이만큼? 큰데 먼저 <laughs> 아, 입으로 잘라야 돼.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쁘지 않게.
음,
응.
이게 묻었어.
응, 일로 와. 오해나. 오해나. 어, 여기.
누가 울어요. 시끄러워요.
그거는 누나가 하는 거라 안 돼.
음, 입이 자꾸 묻어가요.
오해나 일로 와. 오해나 일로 와.
음, 이거 먹는다고 했지?
아, 응. 오해니 뭐? 뭐 하려고?
음, 맛있어.
기다려, 엄마 이거 저기다 놓고.
음.
여기 나오면 안 돼. 오해나 여기 나오면 안 돼.
여러분 이거 한번 먹어보실 때 카페 같은 곳에 가면 이런 거 초코소라빵 쿠팡인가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딱 나오거든요.
아야 해요.
대게라도 한데 자, 먹어볼게요.
응. 저거 인형 안 돼. 오해나 인형 저기 있어. 엄마 줄게. 저기 있잖아.
먹는 순간 입에 살살 녹는다. 우리 우아들도 먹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줘. 댓글이나. 근데 이게 맛이 초코는 약간 코코아? 뭐라고 말하지? 약간 쓴 거?
인형 넣어.
그렇게 달 줄 알았는데 그렇게 달지 않고 빵은 식빵 맨 끝에 말랑한 데 같아. <laughs> 음, 빵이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많이 먹어요. 또 엄마가 왔다. 또 엄마가 왔다. 잠깐 떨었어. 엄마 화면 보이는 줄 알았는데 안 보여. 음. 다 먹고 있단 말할게. 급해. 말 안 하고.
없어.
아, 이건 우리 세상 속 가져가야 될 거다.
아휴. 잠깐만. 엄마한테 좀 말 좀 할게요.
저, 저 사고 뭐 저 버스 저 버스.
죄송합니다. 엄마! 좀 말하지 마.
아, 우리 같이 있는 공간에서 어떻게 엄마가 말 안 해?
촬영하잖아. 저 사람 예의가 없냐? 자, 다 먹으니까. 자, 다 먹죠? 자, 다 먹으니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아들 설에 복이랑 많이 받고 건강히 오래오래 살아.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 안녕.